일주어터입니다. 빵! 아이유 다이어트 일주일을 하고 지금 일주일을 또 쉬었어요. 두 번째 일주어터는 바로 1일 1식입니다! 예! 네, 오늘의 처음이자 마지막 식사인 김치볶음밥이 완성됐습니다. 짜잔. 아니 이게 그릇이 작아서 많아 보이는 건데 이게 햇반 하나. 잘 먹겠습니다. 지금 반 정도 먹었는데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진짜 조금 억울한 게 제가 이렇게 살찐 거에 비해서 진짜 잘 안 먹어요. 오전 8시 45분입니다. 현재 시각 오전 11시 15분입니다. 지금 그냥 먹어버리려고요. 근데 지금 먹는 거 짬뽕밥 막 이렇게 먹으니까 다이어트 안 같기도 하고 이래서 좀 <laughs> 현재 시각 오전 10시 30분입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밖에서 밥을 먹을까 했는데 저는 아직 밖에서 혼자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밥 먹을 자신이 없어서 <laughs> 집에서 계란밥을 해 먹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오전 11시 15분입니다. <laughs> 어제보다 30분 앞당겨졌죠? 계란밥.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오늘 하루 끝. 4일차 아침. 활기차게! 예! 다이어트 한다면서 이런 메뉴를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스쿨푸드에서 스팸마리를 시켰습니다. 따릉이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그 망원동까지 자전거를 타고 돌아오는 길은 걸어왔어요. 그래서 내일 한 100g 더 빠져있지 않을까. 5일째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제가 야구장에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야구장에 가서 1일 1식을 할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오늘의 1일 1식 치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동점됐어요. <laughs> 네, 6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제가 진짜 너무 잘 부어요. 왜 이렇게 붓는지 궁금했는데 제 사주에 물이 많대요. 그래서 항상 몸이 불어있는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아, 오늘은 저희 친언니랑 함께 오늘 여자 배구 준결승전 한일전이래요. 운동은 하는 건 안 좋아하고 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제 야구장에 이어서 오늘은 배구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각 오후 5시입니다. 오늘의 1일 1식 감자탕! 드디어 끓고 있습니다. 솔직히 우리 열심히 응원했어.
진짜 열심히 했다.
드디어 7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식사이자 일주일의 마지막 식사. 저 야구장 갔을 때 치킨 먹었잖아요. 치킨 남은 거랑 이제 밥을 볶았습니다. 격파하였습니다. <laughs> 확실히 위가 줄은 것 같아요. 조금 엄청 배불러요. 일주어터의 두 번째 다이어트 1일 1식이 끝났습니다. 아이유 다이어트를 처음 했던 게 정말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 아이유 다이어트를 이겨내고 나니까 뭐 이제 이런 거는 뭐 식은 죽 먹기랄까? <laughs> 1일 1식을 하시려는 분들께 팁을 알려드리자면 이제 시간을 1시부터 3시 사이에 드시는 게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 다이어트는 뭐로 돌아올지 기대해주세요. See you!